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목요일이고요. 어, 이제 오늘 내일만 일하면 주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생각해 볼 만한 주제 중에서 여기 채널에서 항상 말하는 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인간관계를 할 때 확실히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은 결국 언젠가는 정리될 수 있는 인간관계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람들이 흔히 돈 때문에 친구를 잃었다고 말하는 것이 대부분 돈이 오가는 순간 관계의 본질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은 돈이라는 것이 무서운 이유는 어, 진짜 관계의 진짜 본질을 드러내는 것인데, 평소에는 나를 아끼는 것처럼 행동하던 사람이 돈을 빌려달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그 관계의 숨겨진 구조가 드러나게 되는데, 사람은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순간에 진짜 성격과 진짜 생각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돈을 빌려달라는 말은 내 문제를 너에게 떠넘긴다는 심리와 조금 매운맛으로 나의 책임을 너의 돈으로 해결해라 이런 말과 비슷하고, 내가 손해볼 가능성이 있어도 나는 결국 괜찮다는 생각과 너의 미래보다 지금의 내 어려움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인데, 가족도 물론 돈 관계로 얽히면 복잡해지고 힘들어진다면 다른 관계는 오죽할까라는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죠. 일단은 개인적인 생각에서 다들 하루하루 힘들게 돈을 벌고 살아간다면 그 시간이 매우 고통스럽다는 것과 힘들다는 것을 한 해 한 해 시간이 지나면서 더 절실하게 느껴지게 되고, 누군가에게 금전적인 요구나 즉 돈을 빌려달라는 부탁을 쉽사리 꺼내지 못하는 것은 저는 이제 그 응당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는 주변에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들이 없지만 생각보다 이런 사례들이 많은 것 같아서 사실 이해는 잘 가진 않아요. 즉 돈을 요구하는 사람은 어 이제 당신을 평등한 관계로 보지 않는 것이고, 그 순간부터 우리는 그 상대에게 도와줄 대상이고 이용 가능한 자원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이미 인간관계가 뒤틀렸음을 의미합니다. 사실 건강한 사람은 돈을 빌려달라는 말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책임감과 자기 해결 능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정상적인 사람이나 책임감 있는 사람은, 그리고 성숙한 사람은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고 절대 타인에게 금전적 부담을 지우지 않겠죠. 그리고 이제 관계에서 금전적 리스크를 절대 가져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타인의 미래를, 타인의 시간을 침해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자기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고 타인에게 금전적으로 의존하는 사람은 이미 자신의 삶을 통제하고 있지 못하는 신호라는 것이고, 돈을 빌려달라는 말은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어, 나는 내 인생을 제대로 책임지고 있지 못하다라는 사실을 스스로 고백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면 우리 역시 장기적으로 그 사람의 문제에 끌려 들어가게 되고, 사실 처음에야 좀 어렵지 두 번, 세 번 쉽다는 걸 보면은 돈을 빌리는 사람은 처음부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관계 회복이 어려운데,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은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꾸준히 호의를 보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돈을 빌리는 그들은 관계를 이제 정서가 아니라 이익의 관점으로 보기 때문이고, 만약에 당신이 성격이 온화하고 책임감이 있거나 경제력이 또 높고 순한 성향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 모든 것을 기회로 보고 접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돈을 빌리고 난 뒤에 태도가 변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왜냐하면은 그 목적이 또 달성되었기 때문에 그 순간 관계가 더 이상 수평적이지가 않죠. 그리고 이미 경제적인 종속 관계가 만들어지니까 회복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건강한 관계가 아니었고요. 사실 빌려준 이후의 관계는 수천 명의 인간관계를 분석한 사회심리학 연구에도 따르면 돈을 빌려준 뒤 관계가 좋아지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합니다. 일단은 돈을 돌려받지 못하고 관계가 끝나게 되는 게 가장 흔한 케이스라고 하는데, 저도 그걸 듣고 굉장히 많이 놀랐고, 이미 돈을 갚을 능력이 없거나 의지가 없기 때문에 빌린 사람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는 말과 지금 상황이 안 좋다 뭐 이런 이야기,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 이제 돈을 빌려준 사람만 잃게 되는 게 많죠. 돈도 잃고 관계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돈을 돌려받는다고 해도 그 관계가 끝나는 케이스가 있는데, 이건 조금 뭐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돈을 어찌어찌해서 이제 빌려주고 또 어찌어찌해서 힘들게 받아낸 케이스의 경우라고 생각하고, 바로 갚을 것 같았던 걸 예상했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나중에 돈을 받는데 좀 고생을 한다면 이 사람과의 굳이 관계를 지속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고요. 그리고 돈을 계속 반복적으로 빌리는 사람이 있는데, 이건 정말 최악의 관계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한 번이라도 빌려주면 그 사람의 머릿속에는 이제 패턴이 생깁니다. 일단은 당연히 한 번 빌리는데 성공을 하면 어, 당신은 돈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그 이후 주기적으로 금액을 키워가면서 어려울 때마다 점점 더 간절한 표정으로 더 힘든 상황을 비참하게 이제 설명하고 만들면서 요청을 하는데, 이 패턴이 끊지 않으면 계속됩니다. 좀 냉정하게 끊어버리고 그 관계를 정리할 필요가 무조건 있다는 거죠. 일단 그런 면에서 생각해 볼 만한 문제는 돈을 빌려달라는 요청은 경계선을 침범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사람마다 이제 서로의 경계선을 넘지 않는 것이 좀 매너이고 응당 에티켓으로 어, 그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돈을 빌려달라는 게 그냥 뭐 이제 밥 한 끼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돈을 빌려달라는 것은 그 사람의 어떤 그 노력과 시간을 나한테 이제 내놔라 이런 소리라고 좀 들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쨌거나 이렇게 심리학에서 경계선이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인데, 건강한 관계는 경계선이 분명할 수밖에 없죠. 너의 문제는 너의 문제이고 나의 문제는 나의 문제라는 것이고, 서로의 삶을 침범하지 않는 것과 서로의 책임을 대신 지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돈을 빌려달라는 말은 이 경계선을 대놓고 넘어오는 행동이고, 사실 돈을 빌리는 사람은 근본적으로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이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사실은 어떤 사람이 돈을 빌려야 할 정도로 몰렸다는 것은 어, 그 사람은 이미 여러 번 문제를 해결하지 못, 해결하지 못했다라는 증거가 되는 건데, 책임감이 있는 사람은 돈을 빌릴 정도로 인생을 끌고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누군가가 돈을 빌려야 할 정도라면 자기 관리를 실패하거나 소비 습관의 문제이거나 도박이나 투기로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의 문제가 커지면서 부채가 누적되고 일 처리가 무능하다는 것인데, 이런 것들이 이미 오랫동안 쌓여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사실 이 사람을 돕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 같지 않고 문제의 시기를 오히려 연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령 빚을 진 남편을 위해서 아내가 도와주고 또 아내의 가족들이 도와주는, 그리고 또 부모님들이 도와주는 것을 좀 보면은 이제 몇 억 빚지고 몇 천만 원 빚지고 그걸 이제 갚아주면 그 남편은 또, 어, 빚을 이상하게 또 지고 와서 또 이런 상황을 만들어내는 것을 보면은 도와주는 행위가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떠나서 결국 대부분 또 돈 문제로 이혼을 하는 경우가 많고, 이혼 사유 중에서 대부분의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돈 때문이라면 이미 가족들에게 손을 벌릴 만큼 벌렸고 더 이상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친구까지 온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면 돈을 빌려달라는 그 말과 돈을 빌려주는 그 상황은 아찔합니다. 결국 이런 관계는 언젠가는 정리된다는 이유는 명확하고, 관계가 계속되면 계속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빌려줄수록 더 빌려달라 하고 도와줄수록 의존이 더 커지게 되죠. 그렇게 서로의 감정이 오염되면서 빌려준 사람은 억울함과 분노를 가지게 되고, 그리고 빌린 사람은 어쨌거나 갚지 못하는 그 죄책감을 갖게 되면서 두 감정은 관계를 썩게 만듭니다. 그렇게 신뢰는 붕괴하고 빌리는 사람은 책임감을 보여주지 않고 빌려주는 사람은 신뢰를 잃습니다. 무너진 신뢰는 다시 쌓이지 않고요. 결론적으로 그래서 빚을 요청하는 사람은 빨리 그냥 정리할수록 손해가 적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관계란 좋을 때가 아니라 위기나 이제 어려울 때 본질이 드러나는데, 돈을 요청하는 사람은 자신을 우선시하고 어 이제 당신의 부담을 가볍게 여기면서 당신의 안전망을 침범하는 거고 당신의 삶을 이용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 사람은 언젠가 다, 반드시 같은 문제를 일으킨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선한 그 마음이 당신을 지켜주지 못한다는 거고요. 경계선이 당신을 지켜준다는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돈을 좀 빌려달라고 하는 그 인간관계가 좀 위험하고 좀 건강하지 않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았고, 오늘도 영상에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어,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